포즈 그만. 자, 선수 전체 차렷 경례. 네, 우리 선수 여러분들은 무대 뒷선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비교 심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자, 고등부 마이너스 65kg입니다. 네, 우리 선수분들 정말 네, 아주 뭐 이 날이 갈수록 자, 역사 대회가 52회가 됐는데 저희가 그 해가 거듭해서 몸이 너무 좋아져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분들이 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자, 그렇죠?
네.
자기 관리 참 열심히 해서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고등부 선수들이 가장 원하는 게 있어요. 대학 진학.
맞습니다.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 또 오늘 이 무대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날이 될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꿈과 희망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네, 자, 우리 모두 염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가장 지금 눈에 들어오는 게 지금 복직근 눈에 가장 들어오는데, 네, 자, 올랐습니다.
네.
자, 호명하겠습니다. 참가번호 38번, 49번, 51번, 52번, 37번 이상입니다.
선수 라인업!
지현아! 팔 들어!
IFBB 규정 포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front double biceps,
지현아, 천천히 잡아! 천천히! 다리부터! 와, 49번! 화이팅! 49!
side chest,
지현아!
back double biceps, abdominal and thigh.
49 화이팅! 37번 좋다!
51번 화이팅! 49번! 지현아, 다리!
포즈 그만. 뒤에 계신 우리 선수 여러분들 무대 앞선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 전원 마음껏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포즈 다운! 포즈 그만. 자, 선수 전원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차렷 경례. 네, 왼쪽으로 돌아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